나연이부터 해야 돼요. 가져가세요.
아,
자, 자, 승아.
저요?
네.
아, 이거 이거.
어, 버렸어요. 네. 길 놓으세요.
여기.
어, 네, 갈 수 있어요. 하나, 둘. 이건 복선이라서 갈 수 있어요.
네.
네, 이 점 가세요. 이 점.
네.
어휴, 승아가 앞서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초반이라 괜찮아요. 또 카드 가져가세요.
너도 지금 갈 수 있을걸?
음, 지금 승아는 목표도, 예.
제가 점수가 큽니다. 멀어서. 네.
그러니까 나연이는 큰 거 한꺼번에 왕창왕창 나와서 점수를 많이 얻어야 돼요. 그건 다른 카드랑 쓰세요. 다른 카드랑. 아까워. 그것만 쓰면 너무 아까워. 네.
저입니까?
아니, 아직 안 했어요. 네, 나연이. 예를 들어서 파란 카드면 이렇게 하고 그 돼서 네 개 한꺼번에 버리면 훨씬 낫지.
음, 아, 스트레인지. 아, 진짜 돌아가야 되잖아, 지금.
네, 돌아가도 상관없어요.
네.
어, 그냥
파란색.
네, 파란색 두 개 어디?
만약에 여기를 꺾은 다음에 여기 여기가 목적지가 아닌데 여기를 꺾은 다음에 돌아서 그냥 가도 되죠?
네, 놓으셔도 돼요. 돌아가도 돼요. 예, 돌아가도 돼요. 네.
네.
노란색이 계속 안 나.
네, 그러니까 어. 그러면은 또 이 점 가세요.
저 노란색에서 이렇게 가요.
어.
이렇게 가서.
이 점, 그렇지. 자, 네, 하세요.
저예요?
목표 지점을 원래 알려주면 안 되는데 지금 처음이라 알려주는 거예요.
저는요?
어, 노란 거 두 개.
저는 여기 해서
네, 놓으세요.
여기로 이렇게 가.
어, 그렇게 피츠버그, 어, 지나가는 건가?
여긴 아니지 뭐.
어, 또 이 점 가세요. 파란 거. 항상 저희 가세요. 예, 예, 그렇게 대신해 주세요.
그럼 이거는 어떻게 하는?
버려야죠. 네, 주세요.
음.
네, 이렇게 해서 목적지를 빨리빨리 많이 해야 돼. 그러면 점수를 많이 얻을 수 있어요.
아주 쉽게 갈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
어, 네, 어렵지 않죠?
네.
요게 뭐냐면 Ticket to Ride라는 게임이야.
사실 좀 어렵니다.
Ticket to Ride라는 게임이야. 한번 재밌게 해보세요.
두 개를 하겠습니다.